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김포고 이 번 문제입니다. 대폭발 우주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. 자, 대폭발 우주론. 어, 우리 요 단어보다는 빅뱅 우주론 더 익숙하죠, 그죠? 어, 같은 말이야. 빅뱅 우주론, 대폭발 우주론. 됐죠? 갈게요. 자, 기역번에 현재 우주는 팽창을 멈추고 다시 수축하고 있다고? 아닙니다. 계속 팽창하고 있어요. 빅뱅 초반만큼 가속 팽창 확 느는 그, 그런 팽창은 아니지만 하여튼 팽창을 하고 있습니다. 됐죠? 멈춘 거 아니에요. 틀렸고요. 이번에 시간과 공간, 우리 보통 시공이라는 말씀, 시공, 그죠? 우리 주변의 모든 물질은 우주의 탄생과 함께 비롯, 그렇죠. 하나의 점이었다 그랬죠. 모든 물질과 에너지, 심지어는 빛마저도, 그죠? 다 같은 하나의 점이었어, 그죠? 뻥 한 다음에 지금까지 쭉 팽창해 온 거죠, 그죠? 맞습니다. 디귿번에 초고온, 초고밀도 상태의 어느 지시, 어느 시점에서, 어느 시점, 지금부터 약 백삼십팔억 년 전, 보통 이렇게 설명하죠, 그죠? 팽창 시작해서 우주 탄생하고 이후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 만들어졌다. 그렇죠? 빅뱅 우주론에 대한 설명이죠, 그죠? 문제 없죠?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김포고 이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.